안녕하세요, 박스훈트입니다. 어저께 이거 녹음했다가 제가 뭐 마이크 문제로 녹음이 하나도 안 됐어요. <laughs> 그래갖고 다시 녹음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주짓수 업계에서 자꾸 뭐 계파, 계층, 뭐 체육관 옮기기, 그리고 뭐 리니지 요런 거 관련해 갖고 말이 나오는 문제들이 있는데 오늘은 좀 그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좀 구조적으로 계열 문제가 생기는 이유 자체가 좀 어떤 건지 이런 거를 아시면은 여러분들도 체육관에서 관장님들이 왜 이렇게 예민한지 요런 거를 이해를 하시기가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첫째로 주짓수라는 종목 자체가 중앙 통제를 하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뭐 태권도나 뭐 유도, 복싱 뭐 이런 데들은 좀 중앙 통제가 되는 편이거든요. 복싱은 또 요즘엔 아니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뭐 한 단체에서 정확하게 뭐 단을 발급하고 거기를 제외한 거는 사실 사이비에 가까운 뭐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적인 단일 본부가 없기 때문에 IBJJF라는 게 있긴 한데 IBJJF도 사실 사설 단체예요. 그 저랑 좀 친한 그 세계 챔피언, 그 문디알 세계 챔피언 출신의 브라질 그 코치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도 뭐 그런 얘기를 막 장난식으로 하더라고요. 그 IBJJF 그게 뭐 별거냐. 그거 그냥 그 그레이시 바의 노인네들이 돈 벌려고 만들어 놓은 그냥 사설 단체. 거기서 막 그 뭐 규칙이니 룰이니 막 이런 거 할 때 그 사실 한국 사람들은 그거 갖고 엄청 뭐 케어를 하잖아요. 아, 여기서 IBJJF 이게 바꿨니 아니니. 근데 그 브라질 사람들은 진짜 아무 생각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냥 자기들끼리 아유 우리가 뭐 바꾸면 바꾸는 거지 뭐 그냥 약간 이런 느낌? 그런 거를 좀 보면은 역시 사설단체는 사설단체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IBJJF는 경기 규정이나 뭐 대회 중심으로 하는 그런 단체라고 봐야 하고요. IBJJF에서 뭐 띠를 보장을 한다, 뭐 저기에 대해서 뭐 단체에 대한 정통성을 보장한다, 요런 거는 약간 좀 다른 문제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장이 운영하거나 뭐 승급을 하거나 그 체계라던가 그런 거를 통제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각 계열이 하나의 약간 작은 왕국처럼 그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꽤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총관장님들이 엄청난 좀 힘을 갖고 그런 경우가 있죠. 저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뭐 그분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띠 승급이라는 게 약간 좀 권력같이 돌아가서 그런데 주짓수는 이게 아무래도 역사가 좀 짧다 보니까 제가 지금 차고 있는 띠도 누구누구 누구를 통해서 그 마에다 미츠오 이후로 내가 몇 대까지 와서 띠를 받았는지 그런 걸 다 알 수가 있죠. 그 검은 띠를 특히 누가 줬느냐. 이게 뭐 혈통, 응? 정통성, 그리고 비즈니스랑 같이 연결이 돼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계열 이동하면은 배신을 했다. 독립을 하면 아, 너는 파문이다. 그 옛날에 그 종교 시대처럼 그리고 특히 뭐 관원 데려가고 그러면은 아, 이놈 내 그 밥그릇에 손을 댔구나 이러면서 이 엄청난 분쟁이 일어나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다 이게 돈 문제가 엮이다 보니까 감정 싸움으로 좀 흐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방금 전도 뭐 얘기를 했지만 이게 무술이랑 같이 사업이랑 함께 돌아가는 종목이라고 보니까 더 그래요. 이게 순수하게 운동만 한다는 그런 종목보다 이 무술, 그리고 뭐 교육, 뭐 프랜차이즈, 개인 브랜드 이런 게 뭐 다 같이 섞여서 돌아갑니다. 그래서 뭐 그레이시바라던가 뭐 얼라이언스, 체크맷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뭐 체크맷 소속이지만 그렇게 큰 단체일수록 조금 더 이렇게 규칙이라던가 로열티, 복장, 승급 기준 요런 거를 좀 빡빡하게 가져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의견 충돌이 이게 생기면은 이거를 막 철학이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이게 비즈니스를 어떻게 해가냐 요런 문제로 많이 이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약간 중요한 문제인데 실력 검증이 실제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복싱, 뭐 레슬링 이런 거는 누가 뭐 엘리트 선수고 누가 뭐 입상 성적이 어떻게 되고 요런 거를 좀 일목요연하게 확인을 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경기 성적이라던가 내가 뭐 국가대표를 했다던가 요런 식으로 기록이 이렇게 좀 남는데, 주짓수는 뭐 체급도 많고 룰, 뭐 또 뭐 굉장히 다른 경우가 많죠. 그리고 노기, 기, 뭐 submission only 이런 식으로 룰이 조금만 달라지고 요렇게 해도 완전 다른 양상으로 흐르기 때문에 누가 또 강자다 이거를 하기가 좀 애매하고요. 그리고 아마랑 프로도 현실적으로 이게 경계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예. 프로라는 것은 진짜 내가 하는 거를 누가 돈을 내고 와서 봐주고 요런 건데, 우리나라에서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시합도 거의 없다고 봐야 되고요. 뭐 세계적으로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시합이 거의 손에 꼽지 않나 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얘네는 틀렸고 나는 맞고 요런 식으로 논쟁이 많이 흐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근본적으로 보면은 이 역사 자체가 좀 계파 싸움입니다. 이 그레이시 시작부터가 옛날에 그레이시로 시작을 했지만 결국은 그 형제들끼리, 그 친척들끼리 막 다 이렇게 뭐 틀어지기도 하고 하면서 다 쪼개졌거든요. 마차도도 사실 그레이시 그 가문이잖아요. 같은 가족이었다가 이렇게 쪼개지고, 그리고 뭐 그레이시 안에서도 그레이시 바하니, 그레이시 유니버시티니 이렇게 해서 결국은 뭐 형제, 사촌, 뭐 제자들끼리 다 쪼개지고 정통성하고 거기서 좀 더 혁신이란 이름에 좀 변형된 그런 형태랑 계속 싸워오고 거기서 또 발전하고, 이것이 그냥 역사로 진행되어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냥 계열 간의 갈등이 이 주짓수의 DNA가 아닌가 싶습니다. 한국에서 더 심해지는 게 일단 시장이 너무 작아요. 예, 시장이 작고, 이게 지금 저도 지금 주짓수 20년 넘게 하고 있지만 20년 동안 엄청나게 많이 성장을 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실질적으로 주짓수를 하려고 하는 사람보다 주짓수 체육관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막 한 블록 그냥 건너가지고 있고, 뭐 한 거리에서 마주보고 있고, 이런 경우가 워낙 많아가지고, 물론 뭐 해외에도 뭐 그런 경우들이 있죠. 근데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빡빡한 곳은 드물지 않나, 시장 대비. 예. 그리고 뭐 체육관끼리 가깝고 그냥 관원들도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뭐 하다 보니까 그게 분쟁이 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관원들끼리 뭐 말을 옮기기도 하고, 관장님들도 그거를 좀 초연한 척이라도 해야 되는데, 예. 그냥 거기서 나서가지고 같이 욕하고, 그리고 또 저쪽 관장님 귀에 금방 들어가고, 그건 또 감정이 좋아질 수가 없죠. 또 이런 것도 있지만 관장님들이 개개인이 한 체육관에서 있는 영향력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그 관장님 성향에 따라서 또 관원들도 그렇게 행동을 하고 누구를 뭐 미워하게 되고 이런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게 체육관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 운동 얘기를 어차피 하죠. 운동 얘기를 하다 보면 운동 얘기가 곧 사람 얘기예요. 사람 얘기를 하면은 그 다음에 이게 계열 싸움 뭐 이런 얘기로 좀 자연스럽게 흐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좀 팬심이라는 것도 같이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이게 정리를 하자면은 주짓수 계열 문제가 사람이 좀 유난하고 우리나라 사람이 더 심하고 이런 게 아니고 이 뭐 권력, 뭐 돈이라던가 정통성이나 이런 게 그냥 띠 하나에 이게 몰려있는 그냥 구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관장님들이 좀 성숙하게 대처를 하려면은 이 계열이라는 거는 그냥 크게 그냥 의미를 안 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러시클랜 지금 13개인가 4개인가 뭐 그렇게 되는데, 예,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씁니다. 예, 저는 뭐 강요하는 것도 없고요. 그냥 저희 그 돈만 잘 내면은 <laughs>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 그냥 운동이 그냥 본질적인 거고요. 그리고 이거를 비즈니스 모델로 얼마나 잘 만들어 가냐, 예, 요거에 더 집중을 하시는 게 좋고요. 관원은 그냥 한 명의 그냥 개인으로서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내가 좀 컨트롤할 수 있는 존재라든가 내 소유물이라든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순간 이 도장 사업이 더 괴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선을 긋고 움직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계열은 그냥 이용만 하시고요. 예, 거기에 막 종속되거나 이렇게 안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는 뭐 방금도 설명드렸지만 뭐 서로 터치하고 뭐 그런 거 없는 되게 느슨한 연대를 추구합니다. 예. 러시클랜이 지금 10년 넘게 이제 바로 내년 되면 이제 12년 차 접어들거든요. 그러면서도 아직까지도 뭐 크게 문제 없이 그냥 느슨하게 잘 갈 수 있는 거는 제가 사람들을 닥달하지 않아서 <laughs> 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주짓수뿐만이 아니고요. 뭐 저희는 뭐 복싱도 하고 MMA도 하고 킥복싱도 하고 되게 다양하게 하고 있거든요. 혹시 뭐 러시클랜에 저랑 같이 가시고 싶으신 관장님들 있으시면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저랑 같이 이야기 나누시고 또 맞춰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네트워크 관심 있는 분들 항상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